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가 4만박짜리 아이를 2만박이 구성해보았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구성 물품이 들어가고요. 엄청 푸짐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. 구성 소개할게요. 네, 첫 번째 수봉입니다. 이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고요. 크림피치님 틴스 3장, 2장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또한님 인믹 10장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올 투명 인믹 40장이고 아마 두 도, 한 세네 도, 한 네다섯 도안만 최대 중복 2장입니다. 그 다음 뒤에는 모조지 믹스 15장이고 이것도 최대 중복 2장입니다. 네, 여기 블로거님도 한 두세 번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포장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마감까지 해줬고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요거 진아님 디테 하나를 들어갑니다. 정말 깨끗하게 사용했고 여기만 살짝 지저분할 뿐이지 네, 요런 디테가 하나 들어갑니다. 양은 0.8에서 0.85 사이입니다. 네, 그 다음 수봉인 이 수봉을 소개하도록 할게요. 이 수봉은 이렇게 떡메가 들어있습니다. 일단은 요거 떡메 7통 각각 5장씩, 그리고 각각 30장씩, 그냥 믹스 10장 덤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50장, 50장, 빙구요요님 출처인 50장, 50장, 빙구요요님 출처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떡믹 무중복 50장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떡메가 한 권 들어갑니다. 다시 포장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마감까지 해주고 있고요. 이게 잘 안 닫지만 네, 그 다음에 요 수봉 소개하도록 할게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짱구 네임택 초영님 출처인 10장, 그 다음에 민지님 출처인 도윤씨 10장, 그 다음에 빙구해요님 출처인 요 주소 라벨지 한 세트, 그 다음에 요 각각 15장씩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도무송 믹스 무중복 20장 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요거 20장, 요것도 믹스고요. 몇 장지는 안 세봤어요. 네, 이거 각각 10장씩, 이거 20장, 이건 다 믹스입니다. 믹스 30장, 믹스 20장, 믹스 10장.
네, 이렇게 들어가고요. 네, 캐치믹스 마저 소개하도록 할게요. 네, 전부 다 각각 10장씩입니다. 10장, 이렇게 앞뒤로 도안 10장씩입니다. 아, 이거는 15장. 이것도 15장씩이고요. 이렇게 10장씩. 포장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포장해주고 왔고요. 이 친구들은 네, 다 10장씩 있는 친구들은 네, 요 안에 들어가지가 않아서 네, 따로 포장을 해주었고요. 네, 마지막으로 요 덤수봉 소개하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요거 뒤에 인믹과 요거 마테두알과 요거 빙고헤어님 출처인 엽서 하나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거는 막 집은 거라서 약 20장이 넘어요. 네, 믹스고 지퍼백과 함께 가고 이것도 덤으로 처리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디테 3종 각각 한 패턴씩 덤 들어가고 마지막 캐치믹스도 덤으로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런 쿠폰 같은 것도 하나 들어갑니다. 네. 직입 시에는 아마 인믹이 더 들어갈 것 같아요. 포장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배열을 조금 바꿔주고 왔고요. 네, 총 2만박 영상이었습니다.